본문 음, 팔 절에 문득 둘러보니 우리가 정신 차려서 이십사 시 하라고 그랬어요. 어, 정신 차리고 이십사 시 하게. 어느 날 보니까 아 그리스도구나. 어, 어느 날 보니까 내게 왜 이런 문제가 와 있어. 어, 이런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십사 시 어, 오직 예수가 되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음, 우리에게 그 어, 성경의 흐름 속에 있어라. 이제 그 말씀이 계속 강단에서 나오는데 이제 저는 여기 어, 그 엿새 후에 고백한 지 엿새 후에 내가 지금 굉장히 은혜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지속적으로 지, 그 고백이 지속되어지고 이 결단이 지속되어지기를 아, 말씀을 보면서 어, 은혜가 되고 나를 갱신하는 기회가 아, 되게 잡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어, 이 오직 예수가 되게 복음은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어지게. 어, 베드로도 베드로가 본 엘리야나 모세, 아, 그런 것들은 오직 속에 다 들어가 있다 그러셨어요. 오직 속에는 내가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속에 다 있는데 굳이 그런 거에 갈 필요 뭐 있냐. 복음만 오직하면 된다. 복음만 오직해야 될 이유, 어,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어, 그 문제가 있는데 그게 하나님 떠난 거. 어, 우리에게 이 하나님 떠난 자체가 곧 죄고 저주고 모르, 몰라서 이 속에서 살고 있는데 이걸 갖다 준 자 사탄 절대 눈에 안 보여요. 어, 그리고 어, 사람들에게 이 사탄이 하는 짓거리는 어, 좋은 것으로 응답을 해줘요. 이 내가 내가 좋아하는 것, 어, 좋은 것, 좋아하는 것, 내가 그리고 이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냥 이게 이 사단의 유혹인지를 어, 잊어버릴 때가 많죠. 내가 좋, 아주 즐겨하는 것, 이런 것들로 이 사단은 나를 유혹해요. 아무도 이 부분에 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이 되어지는 그 어, 날마다 이 나의 그 삶이 오직이 되어질수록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아멘이 아니고 내가 이것을 에, 어, 응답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아멘이 절대 아니다는 거죠. 여기 이 사단의 이, 이 속에서 살 수밖에 없도록 이 시스템이 만들어진 이 우리 이 세상에 보이지 않아요, 사단은. 어, 그런데 요즘에는 어, 아예 그 무당들이 그냥 버젓이 그 어떤 연예인을 하다가 무당이 된 어떤 한 분의 것을 우연히 이렇게 딱 봤는데, 어, 방송에서는 무당들은 그 쓰지 않는 것이 그 방송 그 규칙에 돼 있대요. 그 연예인 그 뭐야 드라마에서 드라마에서는 그 무당 무당은 드라마의 그 역할 아무 역할을 할 수 없도록. 오, 옛날에 그래도 케이비에스가 살아 있었네. 이런 이런 생각이 딱 드는. 자기 지금도 무당인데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이 아, 뭐 보고 싶으니까 나오라고 그러니까 그 케이비에스 규칙에 그래갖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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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들은 괜찮은데 드라마는 안 된다 뭐 이렇게. 어, 이 사단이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갖다 주죠. 그, 그 중에 이 내가 유혹될 만한 아주 나의 연약한 부분을 잘 살려줄 수 있는 거. 때로는 때로는 나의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게 하는 나의 약점을 파고드는 거. 이런 문제 속에 있는데 우리에게는 어, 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어, 일, 이 하나님 만나는 길. 그래서 우리의 주인으로, 그분이 주인이어야 돼요. 이 죄와 저주에서 어, 해방 주셨고, 그 음, 자유 주셨고, 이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승리, 승리, 이미 승리가 됐어요. 어, 저는 처음에 여기 <laughs> 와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권세를, 그래 나는 권세, 권세를 했어요. 근데 그 주간에 이 사탄을 이기는 권세가 내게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 주간에 주일날 딱 해주시는데 우리 강 목사님께서 이미 승리해놨다. 그냥 이미 승리를 해놨으니까 권세보다 승리가 좋게 하지 않냐? 주일날 딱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 딱 심어졌지요. 그래, 이미 승리해 놓으셨는데 이미 승리해 놓으신 그, 그 승리가 더 중요하지. 이렇게 이미 승리해 놓으셨어요. 나와 관계없이. 이 일을 예수님이 행하셨고 하신 일이 그리스도의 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 오늘, 오늘 우리에게는 이 내게 이미 승리한 그 길에 영원한 면류관.
영원한 면류관, 한 주간 동안에 이 영원한 면류관 가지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영원한 면류관. 어. 우리가 이 아니, 예수님 나의 연류관, 영원한 연류, 면류관 문제의 주인 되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아비니하고 둘이 이걸 했더니 아비니가 면류관이 뭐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우리가 쓰는 그 왕관 이렇게 생겼는데 그런 어, 그 면류관을 그걸 말씀하시는데 그랬어. 그랬더니 그건 이미 썼는데 왜 그게 문제 문제를 해, 꼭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어, 우리에게는 이 사단이라는 놈이 있기 때문에 내 생각에 갖고 있는 영원한 면류관이 아니라 이 면류관을 가진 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영원한 면류관이 내게 이렇게 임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우리 어, 애들하고 같이 영원한 면류관 하면서 얘기를 이렇게 에, 나눴는데 어, 우리에게 참된 인생의 천국 복음, 참된 인생의 천국 복음, 보험, 보험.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팔 절. 예. 저는 이 천국 보험이라는 게 참 확실히 와닿았어요. 다리 아프면서 병원에 가고 보험이 한 개도 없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어, 그 하면은 뭐 이렇게 돈이 나오는 그 무슨 보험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의사가 어떻게 보험 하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글쎄 말이에요. 그냥 그러면서 참 부끄러웠었어요. 그때 의사가 다리 막 이렇게 이거 뭐 갈비 이렇게 했을 때도 와 보험에 당첨됐습니다. <laughs> 의사가 그런 거예요. 별로 안 아프면서 이런 것은 다 돈이 나오는 거예요. 막 의사가 그런 거예요. 갈비 금 같다고 할 때. 그래서 아 저는 보험이 하나도 없는데요. <laughs> 어떻게 보험 하나가 없습니까? 이게 진짜 어떻게. 그런데 내게는 그 인생의 최고로 귀한 천국보험. 이 천국보험 얘기할 때 딱 그래 나는 귀한 것이 있었구나. 그 기회 되면 그 의사한테 가서 천국보험 하세요. 한번 해주고 싶어요. 어, 이 천국보험이 정말 그리스도가, 저는 항상 감사한 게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이걸 알게 하셨을까? 문제 답을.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이야. <laughs> 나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나는 은혜 있는 사람. 그래서 제가 같이 이렇게 아주 전도하기를 좋아하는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이 마침 남편 따라서 여기 부산에, 울산에 와 있는 분이 계셔서 이제 그분이 이제 매일매일 할 일 없으니까 매일매일 우리 그 전도지 갖고 시장 돌아다니면서 이제 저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중직자 편지 주고 이제 제 도장 그다 꾹꾹 찍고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마스크도 주고 해갖고 그 여기 동구 쪽에 지금 시장을 계속 이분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그분 이제 돌고 있는데 어 이제 남편이 새벽 네 시에 나가면은 한 이제 세 시나 네 시쯤 들어오니까 그 안에는 뭐 여유가 있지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이번에 이제 현미선 권사님 그 거기를 데리고 갔어요. 현미선 권사님이 이거 했어요. 저한테 그냥 어, 어떻게 이렇게 권사님이 이런 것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서 그래서 내가 할 때 전사님이 할 때는 전도사니까 하는 줄 알았대요. 그런데 그 권사님이 하는 거 딱 보고 너무 충격이 되고 해서 자기 막 그 아는 사람들이 통화 한, 한 사람마다 다 이걸 얘기를 해줬대요. 통화할 때 막 했더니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듣고 그 문제 그 좀 그 녹화를 해와라 이번. 그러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거기 그 미용실 지교회 갈 때 자기를 꼭 데리고 가달라고. 녹화해야 된대요. 권사님이 이거 하는 것을 녹화해야 돼. 그래서 이제 꼭 데리고 가 부탁해서, 안 그래도 화요일은 또 쉬는 날이어서 그분이 쉬는 날이어서 이렇게 이제 가는데, 그래서 그 와서 녹화를 해서 그분 이제 자기 그 주변에다가 이렇게 이제 뭐 주변 어, 에다 이렇게 주겠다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우리에게는 이 문제답을 이렇게 간단하지만 여기에 다 들어있는 이 귀한 것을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이걸 전달할 수 있는 이 힘이 지금 내게는 그게 최고의 어, 가장 중요한 천국복음. 저 이게 이게 지금 내게는 최고의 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거. 그래서 이 초막 셋을 지켰다. 어, 베드로가 말, 말했는데 여기에 초막 셋은 이미 성전 전도 중에 전도는 성전이다. 그래서 성전을 이삼칠이 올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리모델링하고 다시 짓든지 해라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오는데, 지금 어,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성막, 오직 복음을 위한 성막이라면은 이 내게 이 성막이 내 인생을 들여서 우리 목사님 십 년 동안 일억을 헌금을 작정했다. 근데 이 지금 여기 계속 나오지만 너 작정할 때, 내 결단할 때, 이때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아, 그거 참. 그리고 또 우리 장로님 막, 오, 그냥 다, 다 이렇게 다 주의 일이라면은 온 식구가 다 와, 이런 것들은 전 참 부럽습니다. 어, 우리에게 내게 에, 절대 불가능. 나는 절대 불가능해. 그런 부분들 음, 생각도 안 해봤어요. 십 년간 일억을 해야겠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이렇게 했을까? 은혜구나. 진짜 은혜예요, 은혜. 이, 이런 생각, 절대 불가능한 어떤 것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갈 수 있다는 건 절대 불가능한데 여기 절대 불가능해서 절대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절대 계획. 절대, 절대는 하나님. 절대 하나님의 계획. 이 계획 속에 있으면 음, 이 계획만 발견하면 돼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발견. 이 절대 계획이 발견되어진다면은 이게 이제 내, 내게는 어, 이런 모든 부분들, 음, 내가 뭘부터 여기 내 인생에 뭘부터 발견하느냐가 어, 그것이 전부라겠는데 이 그리스도를 에, 예수님을 알게 했고 어, 그 그냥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런 그래서 가난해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살았는데 어느 날 이 예수가 그리스도 알고 나서 와, 사단한테 다 뺏겼구나. 사단한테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빼앗겨버린 후에 눈이 열려져서 그때서야 보니까 다 빼앗겨버린 거야. 에덴을 회복하는 거야. 이게 지금 우리에게 절대 하나님의 나의 절대 불가능을 절대 하나님의 계획으로, 그리고 절대 무능을 인정하고 절대 무능, 절대 뭐, 뭔가를 절대 할 수 없는 절대 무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절대 응답, 하나님의 절대 응답 속에 음, 그리스도 자체가 절대 응답이죠. 여기 그리스도 자체, 이, 이게 내게 절대 응답으로 어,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어떤 어려움, 핍박 어려움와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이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길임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어려움이다 라고 그런 것들을 얼마나 많이 <clears throat> 놓쳤는데 하나님의 절대 여정이다. <clears throat> 어려움은 절대 여정, 복음을 복음을 가야 되는 절대 여정 속에 있게 하신 거 그게 감사하고 어, 절대 여정을 따라가겠다고 작정만 하고 결단만 해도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모든 부분을 간섭하시고 끌어가 주시는 어, 여기 그 변화산 통과, 이 변화산을 통과할 수 있는, 통과해라. <laughs> 문제단만 붙잡고 이, 이 하루에 한 번씩만 이걸 해봐도 내게는 이게 변화산 통과다 생각하고 이 부분에 늘 감사하면서 같이 어, 이 말씀 사단에게 오늘 또 어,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무너지거나 음, 힘 빠지게 하는 이 사단의 특징 속에 내가 거기에 들어가지 않도록, 휘말리지 않도록 오직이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오늘 또 기도 외에는 아무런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이부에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이 기도 속에서 오늘 또 절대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어지고 절대 응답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이 발견되어지고 절대 여정 속에 나 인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 절대 그 그리스도로 내게 함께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 그리스도는 어, 내 인생의 전부이고 이 그리스도 때문에 삶의 이유이고 이 그리스도를 후대에게 전달해야 될 이 삶의 이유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이 알지 못해서 또 듣지 못해서 또한 사단한테 속아서 결단이 되어지지 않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오직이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이십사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 있으면서 이십사 속에 있으면서 하나님 이십오를 체험하는 변화산에, 어, 변화산을 통과하는 하나님의 그 사람들로 어, 축복하옵소서. 우리에게 이 다섯 가지 기도를 주시고 어, 우리에게 음, 날마다 어, 교회의 모든 이 흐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 전교인 캠프가 지금 이 주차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와 전교인 수련을 앞에 놓고 이 우리가 캠프하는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우리가 계획했던 많은 부분들 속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저녁 Remnant time을 가지고 있는 이 시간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Remnant time을 통해서 매일매일 예배하는 체질이 되어지게 우리 Remnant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의 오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토요일 학교 매일 학교 중직자 대학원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음, 이 모든 일들 속에 오직이 되어지는 그것이 발견되어지게 우리 어려서부터 발견되어지는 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음, 리더 수련회가 있습니다. 참석하는 모든 Remnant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알아듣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리더 수련회의 주인 되어 주셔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께도 충만케 하시고 우리 Remnant들이 그 말씀 속에 깨달아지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모든 일을 할 생명, 생명을 전달할 우리 새가족들에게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이 절대 응답되시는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이런 빛의 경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Remnant들에게는 빛의 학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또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귀한 날 되게 하시며 하나님, 음, 우리 가족 모두가 흩어져서 이 오늘 또 하루를 지낼 터인데 우리 두란노 가족들 그 발걸음 닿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빛의 빛이 임하게 하시며 그 현장이 생명이 살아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발견되어질 만큼 오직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두란노 가족들 모든 복음을 사랑하는 자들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